시작!
아, 천천히 좀 먹으라니까.
이러시고요?
서울시 십삼만 전통시장 상인들의 롤모델, 서울상인을 만나러 가는 길.
대박! 이게 뭐야 저거? 깨비님, 제가 대결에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?
살짝 불안하긴 하지만 일단 서울상인을 찾아 나서 봅니다. 바로 그때 애슐리의 눈에 들어온 현판 하나, 서울상인 인증 현판입니다. 서울상인으로 뽑힌 상인에게만 주어지는 서울에 딱 여덟 개밖에 없는 현판이라고 하네요.
사장님,
아, 예, 안녕하세요.
저의 대결을 받아 주시소.
그리하여 시작된 제일 회 스브스뉴스의 기막힌 대결. 첫 번째 대결 주제는 바로 발골입니다. 육가공 경력 이십오 년 차 김병용 사장의 돼지 발골과 치킨 발골로 다져진 애슐리의 등갈비 한판 발골. 과연 승자는 누가 될까요?
준비, 시작!
이거 뭐야? 어떻게 먹어야 돼?
아, 천천히 좀 먹으라니까. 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
이러시고요?
끝났습니다. <laughs>
가뿐히 승리를 거둔 김병용 상인. 돼지 반쪽을 발골하는데 오 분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.
왜, 왜 이렇게 빨리 하세요?
천천히 했는데.
겸손한 사장님의 대답. 그 뒤에는 하루 종일 칼을 들고 다루는 그의 노력이 있었습니다.
사장님, 근데 맨날 칼 다루시는데 손이 되게 고우시네요, 저보다.
다치면은 솔직히 본인만 손해고 가게에 또 피해를 주다 보니까 좀 안 다치려고 좀 많이 노력을 했고 조심을 많이 하게 됐죠.
고기 손질이 끝나자 헤드마이크를 쓰고 진열장 앞에 선 사장님.
자, 세일 가격에 자, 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이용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
근데 사장님, 아까는 되게 수줍게 하시더니 방송 딱 들어가니까 엄청 말 잘하시네요. 저 어디 무슨 학원 다니신 줄 알았어요. 어디, 학원 어디 다니세요?
정말 처음에 이 멘트를 시작하기 전에는 소주를 한 두 병을 먹고 정말 시작했어요. 백화점이나 큰 대형 마트나 이런 데 가서 배워가면서 이제 멘트를 하게 됐던 거죠. 그렇게 하면서 조금씩 많이 늘어났던 것 같아요. 한마디로 용 됐죠. <laughs>
끊임없는 연구와 벤치마킹으로 부족함을 채우는 김병용 상인. 그 노력을 알아주는 걸까요? 그의 가게 앞은 항상 사람들로 북적입니다.
사장님, 저 이제 가볼게요.
잘 가요.
손님의 발길이 아닌 마음을 잡는다. 서울상인 집객 분야로 뽑힌 김명용 상인의 핵심 노하우였습니다. 서울의 십삼만 전통시장 상인 중 차별화된 노하우로 다른 상인들의 롤모델이 되는 서울상인을 찾아 나서는 애슐리의 여정. 다음에 만날 서울상인은 과연 누구일까요? 생활의 서울상인 제이 편에서 만나요. 안녕!